오늘 보러 가는 차량은 벤츠 E클래스 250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당연히 최신 213 모델이고 2020년 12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이제 26,000km대니까 뭐 볼 것도 없죠. 차량 매각이 결정되고 지금 차를 가지러 시흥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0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뭐 10시 전에 도착하겠네요. 자, 이 차량이 고객과의 검수 과정이 끝난 벤츠 E클래스입니다. 저희가 딱 처음 봤을 때 감깔기 하나도 없는 게 너무 깨끗하고 차량 상태 최상급이었습니다. 누유도 없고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E클을 타고 현재 주행 중입니다. 차량 너무 조용하고 상태 너무 좋네요. 전차주가 어떻게 관리했는지 이런 거에서도 티가 납니다. 자, 이게 바로 벤츠 E클래스의 반자율 주행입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잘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편안합니다. 핸들 잡게요. 이제 다시 빼고, 자, 코너 잘 돕니다. 이게 고속도로 주행 보조 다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벤츠 E클 인디오더로 들어간 파노라마 썬루프, 그 다음에 450 전용 휠이 들어간 차량이죠. 차량의 내외관 굉장히 깔끔하고 상태 끝내줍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 최상급이고요. 역시 벤츠답게 실내 굉장히 멋집니다. 필요한 옵션은 뭐 다 갖추고 있는 차량이죠. 메모리 시트 당연히 있고 뒷좌석도 광활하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조수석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콕핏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 전자식 계기판도 당연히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27,000km입니다. HUD 있습니다. 자, 순정 내비입니다. 순정 내비에서도 뭐 차량 모든 정보 세팅 다 가능하고요. 라이트부터 뭐 ambient, 차량의 보조장치, 안전장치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보시면 알겠지만 NFC하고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다 지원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은 최고의 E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주차 보조 시스템도 함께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상태 깔끔하고 아주 좋죠.